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양양에 위치한 동호면옥이라는 식당에 왔습니다. 오늘 이곳에 왜 왔냐? 째복칼국수와 째복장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.
가게 뒤주차장.
네, 먼저 째복칼국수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맑은 모습을 하고 있고요. 저기 버섯들과 김, 갖가지 야채, 그리고 메밀면이 아주 맛있게 보입니다. 아주 탐스럽게 생겼죠. 째복과 이 바지락의 차이는, 바지락은 뻘에서 나온다고 하면 째복은 모래에서 캔다고 합니다. 좀 더 시원한 맛도 있는 것 같고요. 이 가게의 특징은 이 통유리 맞은편으로 바다가, 시원한 파도가 가슴을 시원하게 해주고 또 이 시원한 국물이 머릿속까지 시원하게 해줍니다. 메뉴판입니다. 네, 저는 다 먹고 나서 또 밥 한 그릇 말아서 먹어봤는데요.
성혁아, 너 이거 조개가 두 개나 더 있는데?
국물이 개운하고 담백해서 한 번 더 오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
자, 여러분, 째복과 바지락의 차이는 바지락은 뻘에서 나오는 것이고 째복은 모래에서 나오는 것입니다.
밥을 촥촥 말아서 조개를 건진 후에 한 숟가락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오늘 양양 바닷가에는 파도가 쓰나미처럼 높았는데요.
쓰나미 같은 파도 양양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. 와.
저 큰 파도를 보니까 잡념이 없어지고 아, 뭐라 그럴까요? 시원합니다. 안녕.